마가복음 14장 21절. 인자는 자기에게 대하여 기록된 대로 가거니와 인자를 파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으리로다. 그 사람은 차라리 나지 아니하였다면 제게 좋을 뻔하였느니라 하시니라. 그 사람의 얼굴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은 틀림없기 때문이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이미 성경을 통해 기록되어졌고 또한 그 기록된 대로 틀림없이 진행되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진행은 사람으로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성육신하신 하나님의 아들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내용은 하나님의 아들은 어떤 방법이나 어떤 수단을 통해서든지 하나님이 정하신 그 길을 가게 되어 있다는 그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가룟 유다가 아니더라도 예수님이 가야 할 그 길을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그 자신의 기록된 것처럼 밑으로 내려간다. 예수님은 예수님에 대해 기록된 그것과 같이 그 길을 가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은 가룟 유다가 그 일을 감당하기에 너무도 벅찬 것임을 생각하면서 고정된 주님의 길을 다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최고의 낮아지는 그것은 인간의 모든 죄를 감당하고 그 공의의 그 하나님의 진노를 감당하는 것입니다. 죄 없는 자가 죄 있는 것처럼 그 죄의 책임을 가지는 그것이야말로 겸손의 극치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람들에게 화로다. 그러므로 그 사람에게는 화로다. 예수님과 같이 자기 자리에 앉아 있는 제자들은, 예수님과 지금 만찬 그 자리에 앉아 있죠. 제자들은 예수님을 팔 사람이 누구인지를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글을 읽는 독자라면 예수님을 팔 사람이 가룟 유다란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은 왜 이 사실을 영화처럼 이야기를 전개하고 있지 않고 연속극과 같이 독자는 모든 것을 알고 있지만 이야기에 등장하는 주인공들은 모르는 상태로 전개하고 있는 것일까? 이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팔 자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이라는 생각입니다. 또한 독자도 예수님을 팔 예수님의 제자가 누구인가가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이라는 생각입니다. 성경은 본 내용을 연속극과 같이 진행하고 있는 그것은 진행되고 있는 사실을 통해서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기 때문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뭘까요? 개역 성경에서는 화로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단어가 슬프다라는 감정을 표현하는 감탄사로 사용된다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의 장소에 참석하고 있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팔 사람이 누구인지를 모르지만 글을 읽는 독자는 그 사람을 예수님이 지칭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지시 대명사 저 사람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게도 해석할 수 있는 것은 독자들이 예수님을 팔 자가 누구인지를 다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의 얼굴을 가진 그 하나님의 아들을 그가 팔게 되는 그것을 통하여 인간 가룟 유다는 결국 하나님의 아들을 팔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각자의 자리를 앉게 되었다는 말씀과 하나님의 아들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낮아지게 되어 있다는 말씀 등을 통해 생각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누가 예수를 팔 것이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구속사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아무런 죄 없이 유월절 어린 양이 되었다는 그것이 핵심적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마가복음 14장 12절에서 무교절 양 잡는 날이란 말씀과 17절에서 저물매 주님의 12 제자들이 유월절 만찬에 모두 참석하고 있다는 그것이 중요한 핵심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배반할 것은 가룟 유다라는 개인적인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을 찬양하였으며, 하나님을 유다라는 이름이 이런 의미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에 어떤 민족보다 잘 들었던 유다가 하나님을 배반했다는 그것에 그 강조점이 있다는 생각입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축소 해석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그러므로 좀 더 확대 해석하면 가룟 유다 개인에서 유대인으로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으로 그리고 온 인류가 곧 하나님을 반역한 그 죄인 그것임을 드러낸다고 봐야 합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통해 하나님을 반역한 그때부터 그 반역이 출발하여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성경은 이 의미를 증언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성경이 증언하는 이 의미가 중요한 것입니다. 저 사람은 나지 않는 것이 그 자신에게 좋다. 저 사람은 자극하지 않는 것이 좋다. 이렇게 해석도 돼요. 저 사람은 자극하지 않는 것이 그 자신에게 좋은 것으로 해석하는 것이 더 바른 해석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태어난다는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있는데 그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역사를 부정하는 말씀의 의미로 주님이 말씀하지 않았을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주님은 기록된 대로 정해진 길로 가기 때문에로 이야기하는 그것이 아니라 그것이 아니라는 의미로 던진 말씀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좀 생각을 해보고 천천히 해볼게요. 왜냐하면 태어나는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있는데 그 하나님의 뜻을, 그 하나님의 역사를 부정하는 말씀의 의미로 주님이 말씀하지 않았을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주님 주어를 앞으로 뺄게요.
주님이 그 하나님의 역사를 부정하는 말씀의 의미로 말씀하지 않았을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주님은 기록된 대로 정해진 길로 가기 때문에로 이야기하는 그것이 아니라는 의미로 던져진 말씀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주님이 자기를 팔 자를 말한 것은 교훈적인 가르침으로, 요거이 중요하네요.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지혜롭게 극복하기를 소망하는 가르침이었을 수 있습니다. 자기 제자가 스승을 파는 그것으로 인하여 괴로워하고 결국 자기 목숨을 끊는 그것을 미리 생각하시고 제자리에 듣는 가운데 가룟 유다를 향하여 권면하는 말씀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와 같은 해석은 가룟 유다를 지나치게 긍정적으로 보는 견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심경이라면 충분히 자기 제자에게 저주하기보다는 자기 제자가 바로 설 수 있는 길을 모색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아니었어도 그 악한 일을 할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그 생각을 하라는 것입니다. 악한 일을 내 제자인 내가 하는 것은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라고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생각하면 주님은 분명코 하나님께서 진행하시는 역사를 거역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진행하신 그 역사를 잘못되었다고 비판하지도 않습니다. 이렇게 볼 때 주님이 가룟 유다를 통해 너는 차라리 나지 않는 것이 더 좋을 뻔했다는 말씀을 다고 말씀하지 않은 것으로 볼 수 있어요. 자신을 은 30에 파는 제자의 괴로운 심경까지도 보살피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이 본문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21절요. 그 사람의 얼굴을 가진 그 하나님의 아들은 틀림없기 때문이다. 그는 그 자신의 기록된 것처럼 밑으로 내려간다. 그러므로 그 사람에게 화로다. 그 사람의 얼굴을 가진 그 하나님의 아들을 팔게 되는 그것을 통하여 저 사람은 나지 않은 것이 그 자신에게 좋은 것이다. 예수님은 틀림없이 기록된 대로 내려갑니다. 예수를 팔 자는 나지 않은 것이 좋을 뻔했다라고 말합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